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어, 임영웅 아티스트가 임영웅 리사이틀 공연하는 동안에 찍힌 아주 멋진 사진들이 공개가 됐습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소식을 정말 간절히 기다려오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주에 직접 임영웅 아티스트가 아, 글을 카페에 남겼기 때문에 무척이나 반가워하시는 분들, 그리고 너무 오랜만이어서 눈물 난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아, 영웅시대 팬카페에 우선은 금요일에 사진들이 공개가 되는데요. 오늘 넉장의 사진은 아, 늘 좋지만 참 좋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장은 제가 처음 보는 사진이 있어서 아, 이런 모습으로 공연한 적이 있었구나. 임영웅 리사이틀이 엿새 동안 진행이 됐는데 제가 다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못 본 의상도 있어서 아, 이런 의상을 입고 무대를 했구나. 어, 근데 나는 못 봤구나. 너무 다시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넉장의 사진은요, I am Hero 갤러리 영웅시대 팬카페에 공개가 됐는데요. 첫 번째 사진은 영웅짱 나니가스키 쪼코 점퍼보다도 영시들. 네, 우선 제가 이 제목을 보고 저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게, 저희 딸이 맨날 부르는 노래가요. <laughs> 되는지 모르겠는데 나니가스키 초코민또 뭐 이렇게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매일 불러서 너무 지겹다고 했는데 제가 늘 질문했었거든요. 그 무슨 뜻이야? 그런데 제대로 대답을 안 해주고 유행하는 밈이다. 그 다음에 아이돌들도 많이 하는 챌린지다. 이렇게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영웅짱으로 시작하는 이 사진의 제목은 어떤 뜻인지 궁금했습니다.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애니메이션 중에서 러브라이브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요게, 어, 학교의 폐교를 막기 위해서 학생들이 아이돌 그룹을 결성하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인데요. 어, 실제로 그 캐릭터를 맡은 성우들이 무대 공연도 하고 앨범도 발매를 하는데 너무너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러브라이브 시리즈의 어, All Night Nippon Gold에서 결성한 기간 한정 유닛 아이스크림의 데뷔 싱글 타이틀곡입니다. 예. 아, 그 유닛을 결성을 했는데 아이돌 그룹이 이제 몇 명씩 이렇게 만드는 걸 유닛이라고 하잖아요. 그 유닛 아이스크림의 데뷔 싱글 타이틀곡인 아이스크림의 중독성 멜로디를 앞세워서 이제 뭐 인스타그램의 릴스나 아니면 쇼츠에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요. 이 밈을 우리나라의 아이돌 그룹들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멤버들이 많이 해서 아, 엠지나 젊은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제목이더라고요.
아, 거기에 보면 쿠로사와 루비, 아, 극중 캐릭터 이름인 것 같은데 성우는 후리하타 아이, 우에하라 아이무, 성우는 오오니시 아구리, 와카나 시키, 성우는 오오쿠마 와나카가 부른 노래입니다. 러브라이브의 시즌에 등장하는 프로젝트 유닛인데 이게 발매가 됐었는데요. 가사 도중에 멤버들이 서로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묻는 파트, 나니가 스키, 이게 뭘 좋아해? 라는 뜻이래요. 어떤 걸 좋아해? 무엇을 좋아해? 라는 뜻인데, 아, 루비는 민트초코, 그래서 나니가 스키, 초코민토 였는데, 예, 민트초코, 아유무는 스트로베리, 시키는 쿠키앤크림이라고 얘기하는데, 가사가 뭐냐면 나니가 스키, 그러면 어떤 걸 좋아해? 그랬더니 민트초코를 좋아하는 멤버가 민트초코보다 너, 딸기맛보다 너, 쿠키앤크림보다 바로 너인 거죠. 그래서 영웅짱 나니가 스키, 아, 임영웅 아티스트한테 아, 어떤 걸 좋아해? 무얼 좋아해? 그러니까 초코점퍼보다 영시들이라고 제목을 붙인 거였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요. 이게 러브라이브 시리즈 곡이 요코하마 공연의 라이브 영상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화제가 됐었는데, 이게 뭐 틱톡이나 스포티파이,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엄청난 재생수를 기록을 했었고, 우리나라의 케이팝 아이돌들이 대거 참여하는 챌린지 형식으로 발전을 하면서 엄청난 흥행을, 어, 탔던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영웅짱에게 한 질문, 나니가 스키, 무엇을 좋아해요? 그랬더니 초코점퍼보다 영시들이라고 답을 한 겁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심지어 이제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팔백 종 이상 한 번에 비교돼요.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임영웅 아티스트가 짙은 초콜릿색, 아, 가죽 점퍼인 것 같죠? 예, 가죽 점퍼보다 영웅시대를 더 사랑한다. 민트 초코보다 바로 너, 어, 딸기 맛보다 바로 너, 쿠키앤크림보다 바로 너라고 하는 대목인 거죠. 그러니까 요 제목이 임영웅 아티스트의 영웅시대를 향한, 어, 사랑 고백이 되겠네요. 일본어에서 아이가 사랑을 뜻한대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하면 아이스크림이라는 뜻도 되지만 아이스크림, 사랑을 외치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시아 투어 이천이십사 요코하마 투어 당시에 성우분들이 이제 무대에서 불렀던, 아, 부분인데, 일본에서는 성우분들이 아이돌만큼이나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애니메이션이 엄청나게 인기가 많고 일반 실사 영화보다도 망가, 애니메이션이 훨씬 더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 애니메이션에서 연기를 하는 성우분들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우리나라 분들이 보면 약간 아이돌 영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공연이었는데, 하여튼 그 공연의 일부분이 밈으로 유행을 했고 그걸 임영웅 아티스트 사진을 올리면서 제목으로 영웅짱 나니가스키 초코점퍼보다도 역시들 이런 제목을 붙인 겁니다. 아, 제가 <laughs> 약간 현타가 왔던 게요. 이 나니가스키 밈을 저희 딸이 몇 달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했었는데 한 번도 찾아볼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 사진 한 장에 붙어있는 제목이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열심히 서치를 했네요. 예. 자, 두 번째 사진은 꽃, 꽃가루 날리는 간절기, 영웅이랑 건강하게 보내기 약속입니다. 예. 요즘 저도 꽃가루 때문에, 재채기 때문에 제가 알레르기 비염이 있어서 온도가 변하거나 이렇게 꽃가루 날릴 때 진짜 힘든데요. 예. 제 마음을 아는 듯 꽃가루 날리는 간절기, 영웅이랑 건강하게 보내기 약속입니다. 그 겨울의 찻집, 사랑은 빗물 같아요를 불러주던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레더 자켓이 굉장히 특이하게 만들어져 있는 브라운, 네, 카멜색의 자켓인데 이게 참 그 가죽 자켓의 터프함과 그윽하고 따뜻한 표정의 임영웅 아티스트 모습이 약간 뜨거운 사이다 같은 강렬함을 주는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요. 야, 피로 싹 녹이는 영웅이 눈웃음입니다. 말이 필요 없죠. 그 영식 카페가 임영웅 리사이틀에 나왔어요. 무대에 이제 구조물을 이 층짜리 카페 구조물을 세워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걸어서 내려오는 브이씨알 다음에 이제 등장해서 불러주는 노래였는데, 어, 이 카페 구조물을 무대에 세운 것도 사실 참 대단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렇게 노란색의 노카라 스웨이드 같은데 단추가 달려있는 자켓을 입었는데 옷 색깔과 임영웅 아티스트의 표정이 정말 개나리꽃처럼 환하게 만개한 표정이었습니다. 귀여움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그러고 보면 임영웅 아티스트는 두 가지 상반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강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흰색 입을 때와 검정색 입을 때의 느낌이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노래 부를 때나 이야기할 때도 굉장히 귀엽고 따뜻하면서도 강렬하고 터프한 모습이 동시에 있어서 훨씬 더 각인이 되는 느낌이에요. 충격적이라고 할까요? 예, 좋은 느낌으로. 예. 아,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영식카페에서 영웅이랑 커피 한 잔 할래요 였었는데요. 그 영식카페가 그 등장하는 모습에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항상 생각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게, 구조물과 그 다음에 등장하는 브이씨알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그 상징물 안에 이렇게 조그맣게 다 영웅시대를 혹은 또 임영웅 아티스트를 새겨 넣었더라고요. 그게 생각하는 마음이잖아요. 이렇게 그 팬분들이 굿즈를 늘 몸에 지니고 다니시는 것처럼 임영웅 아티스트가 늘 영웅시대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조우영 감독님이 저번에 출연하셨을 때 항상 생각한대요, 영웅시대를. 그래서 영웅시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어, 어떻게 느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다고 얘기해 주셨거든요. 근데 그런 게 참 많이 느껴졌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콘서트를 하면서 구조물을 그렇게 세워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사진들을 보면서 아, 임영웅 리사이틀이라고 하는 콘서트 브랜드가 자리를 잡아서 I am Hero 시리즈 임영웅 아티스트의 새로운 신곡들과 임영웅 아티스트가 만들고 불렀던 노래들, 또 음원들, 앨범 안에 들어있는 곡들로 만드는 그런 콘서트도 하나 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브랜드로 양쪽에 있는 두 바퀴로 움직이는 듯 한쪽에는 I am Hero, 한쪽에는 임영웅 리사이틀 시리즈가 같이 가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새로운 노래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귀에 익고 익숙한 노래를 임영웅 아티스트가 부르면 전혀 다른 노래가 되니까 그런 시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됐습니다. 예. 어, 공식 팬카페에 이제 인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월 팔일 날 의미 있게 영웅시대에게 편지를 쓴 것도 참 고맙고, 아, 지금쯤 되면 우리에게 전해줄 무언가 새로운 소식이 있나라고 하는 상상은 또 저 혼자 해봤습니다. 아, 특히나 부모님 같은 존재인 여러분께 라고 하는 그 문장이 들어있는 긴 편지를 게재를 했었는데, 콘서트 소식 혹은 앨범 소식을 전해주려는 건가? 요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왜냐하면 글을 올리고 나면 또 어떤 소식이 전해질 것 같아서 어떤 스포를 해주려는 거지?
그런 기대감을 갖게 됐습니다. 공식 팬카페를 통해서 오늘은 늘 저를 응원하고 기다려주신 여러분 생각이 더욱 짙은 날이라면서 긴 글을 게재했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영웅시대에 대한 생각을 늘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언제나 제게 든든한 어른이자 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시는 또 하나의 부모님과 같은 존재인 우리 영웅시대. 늘 감사하고 존경하는 이 마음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었다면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제가 받은 이 모든 것을 좋은 음악과 멋진 모습으로 꼭 보답하겠다며 오늘 하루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하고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다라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안부를 전하는 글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제가 받은 이 모든 것을 좋은 음악과 멋진 모습으로 꼭 보답하겠다 라고 해서 앨범 소식을 곧 전해주지 않을까? 라는 물음표를 붙여봤습니다. 그러면서 인스타그램에 근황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사진에 보면 도자기 공방에서 앞치마를 맨 채 앉아있는, 어딘가 시선을 이렇게 주면서 앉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임영웅 아티스트가 영웅시대 팬카페에 공개해준 사진은 안에 하얀색 티셔츠에 검정색 바지에 청남방을 입은, 그러니까 청셔츠를 입은, 데님 셔츠를 입은 모습이었는데요. 그냥 사진을 올려줬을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을 문득 했습니다. 늘 무언가를 설명해주고 공개해줄 땐 이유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앞치마 입은 모습을 보고, 어? 도자기 공방인데? 도자기를 배우나? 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해서, 어? 도자기를 배우는 것만으로 저 사진을 올렸을 리가 없어. 무언가 스포하려는 걸지 몰라. 이런 생각이 미쳤습니다. 도자기를 굽는 거? 뮤비를 전 떠올렸어요. 아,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거나 앨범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 한 장인가? 예. 두오다이 음원 공개하기 전에 아름다운 꽃이 핀 정원에서 이렇게 응시하는 모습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건가? 그런 생각을 또 좀 했다가 또 한편으로 생각하니까 아, 광고인가? 커피 광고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근데 카페에 올린 글을 보면 제가 받은 이 모든 것을 좋은 음악과 멋진 모습으로 꼭 보답하겠다고 했으니까 아, 스포됐지만 스포되지 않은 앨범 발매와 관련된 이야기인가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쭈안 하고 올려준 사진 한 장을 보면서 이런 상상의 나래를 펴다가 너무 야윈 모습이더라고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다이어트도 하고 있겠지만 지난 리사이틀 이후에 또 몸이 너무 줄어버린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참 모습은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야윈 모습이 마음이 한켠으로는 좀 안타깝기도 하면서 또 이 사진에 찍혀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표정과 모습은 또 멋있어서 새로운 소식을 기대하게도 되고 너무 애를 쓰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타깝기도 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 광고를 떠올렸는데 앨범에 들어가는 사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요. 예. 아, 도자기를 그냥 배우는 걸 수도 있고 그날 이 공방에 갔을 수도 있죠. 하지만 두 장의 사진과 근황을 전해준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참 반가웠습니다. 예. 아마 영웅시대 분들은 나니가스키라고 하면 그 어떤 것보다 영웅짱이라고 대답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새로운 걸 하나 임영웅 아티스트 덕분에 배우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그 소식은 언제쯤 올까 싶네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